오늘 격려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교수님들의 양육을 받는 것이 아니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양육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의 임재와 교통 안에서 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행동을 하시기를 격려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의 생각을 영으로 돌이키는 겁니다.
아멘.
생각이 변해야 사람은 변하게 되어 있어요.
아멘.
생각이 변하지 아니하면은 가치관이나 인생관이 절대로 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늘 생각을 영으로 돌이키는 훈련을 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따라서 목회를 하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격려해 드립니다.
아멘.
또 한 가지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이죠. 늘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해요. 이사장 목사님께서도 설교 시간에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늘 감사할 때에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또 감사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감사하고 어떤 환경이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끄는 하나님의 마음의 매력 포인트가 바로 감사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성도를 매력 있게 보느냐? 항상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를 매력 있는 성도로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매력 있는 사역자, 매력 있는 목회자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를 격려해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